아, 오케이, 알았어. 이렇게 하는 거였어.
언제까지 할 거야? 나 모동숲 해야 해. 나 모동숲.
지금 무동수 해보자. 여기 탈론툴라서 너 못 가잖아. 아, 밟혔어! 아!
이게 뭐야, 서아야?
뭐,
부활절 달걀이래. 누가 집 앞에 이렇게 달걀 놓고 갔어.
우와,
그거 뭐야? 달걀이 아니었어.
뭐야? 엄마,
뭐지? 이거 뭐야? 뭐 처음 보는 캔디인데? 서아야, 아빠가 서아 장난감 가져오실 거야.
뭐야?
엄마가 아빠한테 서아 장난감 시켜달라고 한 거 인터넷으로 시킨 거 와가지고 그거 택배 가지러 가셨어. 이제 서아 장난감이 올 거야. 서아 장난감. <laughs> 서아 장난감이 이것도 생기고 새로운 장난감도 생기네, 그치? 개구리가 들었어.
할아버지였어?
<laughs> 이쁘지? <laughs> 뭐야? 나는 그냥 막 무너뜨릴 줄 알았는데 안 무너뜨려. <laughs> 이뻐? <laughs> 망가뜨리기 아, 아까워?
응?
짜잔! 이게 좋아. 퍼즐도 하면서 낚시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. 이거 봐. 이번엔 다른 거 만든 거야. 자동차, 막 이런 집같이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.
안 직장인 자동차 노래를 한다. 아재
너 어디가? 질렸어? 엄마 이거 만들었어. 자동차. 이제 서아가 크면은 이제 이렇게 서아가 만들 수 있는 거야. 왜? 밖에 나갈 거야?
하바나? 떴지?
하바나 떴다고?
그럼.
서아야, 엄마 아빠 하바나 봐야 해. 이 주를 기다렸어. 술 먹어? 하나씩 먹어. 하나씩 먹어. 하나씩. <laughs>
One, two, three, go. <laughs> 그렇게 파묻는 거 아니고.
여기 봐봐.
사, 엄마 봐봐.
뛰어와야 돼. 뛰어와야 돼.
뒤로, 뒤로 가자. 사, 사, 꽃받침.
<laughs>
어. 음. 알았어.
뭘 알았는데.
음.
뭘 알았는데. <laughs> 잇몸 일으키기에? <laughs> 으짜! 으짜! 사 다리 찢기! 다리 찢기! 우와! 우와, 서아 잘 찢네. 뜨, 뜨! 으짜! 으짜!
맛있어? 네. 엄마는 이따가 아빠랑 햄버거 먹을 거다. 맛있겠지? 그건 아직 햄버거 안 먹지? 나중에 크면은 햄버거 엄청 좋아할걸. 옳지, 잘 먹네. 냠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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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암. 수저로 먹을까? 서아 양손잡이야? 그럼 왼손도 쓰고 오른쪽 손도 쓰고. 응. 밥 먹자. <laughs> 야, 맛있어? 응. 서아 토마토 스파게티 좋아하지? 밥 먹어. 서아 음식 가지고 장난치지 마. 밥 먹을 거야, 말 거야? 이제 다 먹었어? 먹어. 쟤 왜 저래? 왜 저래? <laughs> 똑바로 먹어, 먹어야지. 장난꾸러기. 장난꾸러기야. 먹는 척하지 마. <laughs> 안 먹잖아. 먹는 척해. 골 때린다. 골 때려. 엄마도 치카치카하고 서아도 치카치카하자. 아, 치카치카.
아, 엄마 찍었다. 아. 기다려, 기다려. 너 이거 말리자. 서아야, 잠깐만. 여섯. <laughs> 옷 다 입었어?
이렇게.
응, 서아 기다려. 엄마 저거 먼저 치우고. 뭐야? 뭔데 이거 올라가지고 여보가 올린 거 아니지? 너 아주 여기 식탁 위에 올라오는 게 생활화됐다. 방금 저녁 먹지 않았어? 이거 찍어줘. 일 번, 이 번. 음, 엄마 아빠 거야. 음, 음.
깡패야?
이거 먹어. 내려가. 이거 좀 내려가. 서아 의자로 가든지. 응.
의자로 가. 우리 집에 꽃 짱 많지? 헉, 여보, 복숭아 열렸어.
응.
<laughs> 와, 배도 있고 오렌지도 있고 복숭아도 있어.